다른 식물에서 볼 수 있는 모양의 잎이 없고 가시가 있다. 가시는 바늘과 같이 뾰족하다. 줄기는 굵고 통통하다. 줄기의 색깔은 초록색이다. 다른 식물에서 볼 수 있는 모양의 잎이 없고 가시가 있다. 가시는 바늘과 같이 뾰족하다. 줄기는 굵고 통통하다. 줄기의 색깔은 초록색이다. 줄기가 굵다. 줄기를 자른 면이 미끄럽고 축축하다. 줄기를 자른 면에 화장지를 대면 물이 묻어나온다. 줄기가 굵다. 줄기를 자른 면이 미끄럽고 축축하다. 줄기를 자른 면에 화장지를 대면 물이 묻어나온다. 굵은 줄기에 물을 저장하여 건조한 날씨에도 잘 견딜 수 있다. 잎이 가시 모양이라 동물이 함부로 먹지 못한다. 굵은 줄기에 물을 저장하여 건조한 날씨에도 잘 견딜 수 있다. 잎이 가시 모양이라 동물이 함부로 먹지 못한다. 키가 크고 줄기가 굵어서 물을 많이 저장할 수 있다. 키가 크고 줄기가 굵어서 물을 많이 저장할 수 있다. 사막에서 사는 선인장은 물을 저장하기 위한 굵은 줄기가 있습니다. 건조한 환경에 잘 견딜 수 있는 생활 방식이 있습니다.
정답은 2번. 선인장은 잎이 넓어서 햇빛을 잘 받는다. 입니다. 정답은 4번. 낮에 햇빛이 강하다. 입니다. 정답은 3번. 줄기가 굵어서 많은 물을 저장할 수 있다. 입니다.